이게 1년 동안 정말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끝날 데가 없어요. 1월 1일 일단 되면은 신년사 뭐 공동사설 그거 외워가지고 문답식, 그 다음에 그거 끝나고 나면은 2월 달에 또 김정일 생일이 있고, 그 다음에 3월이 조금 잠잠해질만 하면 4월 달엔 또 김일성 생일이 있고.
2월달. 아, 징그러워. 야, 잠잠해지는 게 아니라 3, 4월은 범철 위생월간이다. 평양시 더 빡세잖아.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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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씨. 아니 무슨 횟가루는 주냐?
꾸리기! 네, 전면적으로.
칠감도 하나도 주지 않으면서 이거 칠해라 저거 칠해라 1년에 한 번씩 남한테 1년에 한 번씩 안 칠하더라. 와, 진짜 웃긴다니까.
그리고 5월달 되면 또 머랭이 동원 때문에 막 그러고, 그다음에 7월달 되면 7.27 행사 있다 또 그러고, 6월달에는 그 6월 25일 미친구 하잖아요.
8월. 아,
그런 식으로. 그다음에 8월달 8.15, 구구절, 10월 10일 매 달마다 행사에 동원 안 되는 달이 없어요. <laughs> 진짜 어저께했으면 평양에 있을 때 행사 왕국이라고.
행사 왕국이지.
네. 네, 이제는 평양 사람들은 웬만한 행사는 다 참가해가지고 그냥 꽃다발만 들고 나가서 뭐 그렇게 막 구체적으로 지도를 안 해도 알아서 다 자리를 찾아가요.
응. 알아서 척 자리해가지고.
네.
그 북한 김정일이 늘 얘기했던 우리 인민은 참 좋은 인민입니다. 참 좋은 인민 맞지.
맞죠. 네, 네.
말만 하면 국어 국어 아무 불만 없이 그냥 따르고.
어찌 보면은 북한 내에서 가장 불쌍한 도시가 평양이 아닌가 싶거든요. 왜냐면 지방분들은 뭐 그때 뭐 탈북을 하든 뭐 어떻게 간다고 할 때 평양 사람들은 그런 것도 모르고 1년 내내 행사에 동원되고 조직생활하고 이러다가 그냥 생을 마감하는 거잖아요. 너무 불쌍하고 생각만 하면 너무 좀
야, 정말 화가 나는 게 우리 왜 모조리처럼 저게 잘못됐다고 생각 못하고 저렇게 행사 동원되면,
그 생각을 했던 거예요. 평양에서 정말 인건비 한 푼도 못 받고 행사에 몇 개월 동안 동원되고 막 이랬던 그게 생각이 나고, 그게 마냥 돈으로 다 환산이 돼서 인건비를 지급해야 된다.
야, 그러니까 억울하잖아.
어마어마한 돈일 거예요.
야, 집 12번 샀겠다.
그쵸. 성인도 안 된 14살, 15살 애들이 횃불 행사에 동원되고 아리랑에 동원돼가지고 자기보다 더 큰 배경대를 가방을 메고 막 그렇게 다니잖아요.
만약 북한에 있었으면 나도 그렇게 했지.
네.
애들을 어떻게 교육시켰는지 그거는 당연하다고 받아들이는 거. 인건비 하나도 못 받아도 응 소리도 못하고 부모들 자체 모조리처럼
그러니까 부모들부터가 그렇게 살아왔으니까 부모들을 본 애들도 그렇게 살아가는 거죠.
그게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거겠지?
그러니까 늘 얘기하는 게 그거예요. 평양 시민의 본분을 다해라.
<laughs> 장군님 가까이에 사는 긍지와 자부심을 느껴라.
<laughs> 저 갑자기 막 화가 날라 그러는데. 맞아요. 네네.
긍지와 자부심이 느껴지던가요?
그만큼 고통인 거죠. 그리고 외국인들이 평양에 갔을 때 늘 잘 짜여진 세트장 안에서 정말 예쁘게 보이는 모습들만 담아와서는 아, 평양 괜찮다, 뭐 평해튼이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럴 때마다 정말 화가 나요.
어이가 없습니다.
그 사람들은요, 우물 안에서 진짜 이게 우물인지도 모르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너무 많고, 여기 와서 보니까 정말 화가 나고, 평양 그따위가 다 뭐예요? 뭔 됐어요, 그게. <laughs> 사람마다 다 관점이 다를 수 있지만, 뭐 누구는 잘 먹고 잘 살면은 좋은 거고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통제 안 받고 자유롭게 살고 이걸 제일 중요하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평양에서 잘 먹고 잘 살았다고 해도 저는 탈북을 택했을 것 같아요. 탈북의 기회가 왔을 때. 제가 몰타에 안 갔으면 탈북을 못했죠.
못하지.
평양에서 계속 지금도 어떠한 행사에 참가해가지고 또 그렇게 살아가고 있겠죠. 마지막에 제가 탈북을 할 때 좀 괘씸한 거예요. 그래서 그 생활청화 노트에 한 장을 찢어갖고 왔어요. 가지고 왔어요.
이걸 보여주려고.
그 유럽 나가서 생활청화 주마다 했던 그거를 가지고 왔는데 왜 가지고 왔냐면 내가 나중에 한국에서 애를 낳고 살아갈 때 우리 애한테 이걸 보여주겠다. 엄마는 이렇게 살았다고. 그게 너무 싫었던 거예요. 저지 생활이.
이렇게 자유가 풍만한 사람들을, 이렇게 자유가 풍만한 사람들을 북한 체제에다 가둬다 놓고 똑똑한 사람들을 믿고 따라라고 하니까 우리가 믿고 따를 수 있겠냐고.
그죠.
솔직히 북한 체제가 싫어하는 게 자유가 풍만한 사람이잖아요. 집단의 종속이 돼가지고 집단과 함께 어울리는 사람만이 훌륭한 사람이다.
맞아요. 네네네.
그런데 집단에서 빠져서 혼자 단독 행동하는 사람은 또 너는 자유주의가 심한, 우리가 생활총화할 때 저는 자유주의적으로 행동했습니다. 이게 얼마나 많이 나옵니까?
맞아요. 네.
사람이 개개인이 얼마나 자유가 소중하고 혼자 있고 싶을 때가 얼마나 많았습니까? 이런 사람들이 북한 체제에 있었으면 정신병자 되거나 정말 얼마나 스트레스가 어마어마했겠냐라는 거지.
그러니까 거기 평양에 사는 사람들한테는 이런 정보조차 알려지지 않게끔 철저하게 차단을 하는 거죠. 한국에 온 사람들만 35,000이 되는 거고 전 세계적으로 퍼져 있는 사람들을 보면은 수십만 명 정도 되잖아요.
심한?
그렇게 많아지더러 평양 사람들은 몰라요. 간혹 듣는 거는 외국에 일하러 나갔다가 뭐 유학생이 도망갔대 뭐 이런 식으로, 아니면 뭐 외교관이 뛰었대 이렇게 간혹 들려오는 소리, 그런 것만 있을 뿐이고.
불쌍해요. 그냥
그래서 저도 생각했던 게, 아, 그냥 외국에 나가지 못하는 이상에는 평양을 내가 뜨지는 못하겠구나 이런 생각도 했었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생활고에도 시달리고 그다음에 조직생활로 인해서 정말 피곤하게 사는 평양이지만 왜 평양 주민들이 또 평양 평양하고 북한 주민들도 평양 평양하냐. 언니가 아까 말씀하셨던 그런 화려한 건물들, 네, 뭐 요런 거 조금에다가 그다음에 공급 조금?
그래, 그런 게 있지. 지방민이 보기에는 집단체조 조금 뛰고 귤 5알 주는 거 마트에 가면 2,000원이면 사 먹는다.
제 친구도 1년 동안 집단체조 가서 윤 돌리고 힘줄하고 뭐 건봉 돌리고 이렇게 했는데 사탕 1kg, 과자 1kg 이렇게 받았어요.
장난 아닌 거죠.
<laughs> 1년 동안.
한국 돈 10,000원 될까?
10,000원도 안 돼요.
안 되지.
네, 10,000원도 안 돼요. 그 정도로 받았고, 그 외에 뭐 배급 이런 거, 명절 공급 이런 공급은 조금씩 있는 편이거든요. 그리고 뭐 겨울에 보면은 무슨 군고구마 그런 것도 있어요. 공급 되게 싸게 해주는 것도 있고, 쿠폰, 뭐 옥류관 쿠폰 이런 거.
그런 게 조금 어쩌다 하나씩 나오는 거 가물에 콩 나듯이. 그게 그냥 어떠면 평양 시민들이 받을 수 있는 약간의 혜택?
그렇죠, 네네.
야, 씨, 하루 일하면 국수 10그릇 사 먹겠다.
근데 어떤 분들은 그게 되게 큰 걸로 생각을 하세요.
별것도 아닌데.
일단 배급을 주는 게 어디냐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근데 언니 배급 가지고 생활이 안 돼요.
북한에서야 그렇지. 북한에서야 그렇지.
평양 시민들 보면은 배급에 의존하는 사람 거의 없어요, 이제는.
다 장사해야지.
네, 배급으로 주는 쌀도 보면은 진짜 못 먹을 쌀이에요. 몇 년 묵어가지고 껍데기가 몇 번 엄청 휘어진 그런 쌀. 네, 그걸 정미소에 가서 정미를 해가지고 먹는데 정미를 한 쌀도 그렇게 막 맛있지는 않아요. 대부분은 다 장마당에 사서 먹거든요.
세상에. 그럼.
이렇게 놓고 보니까 굳이 평양에 매달려야 되나 이런 이유를 모르겠어요.
정말 평양 시민들이 불쌍하다고 생각이 되래요.
맞아요. 그러니까 지금에 와서 보니까 불쌍하다고 생각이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들이 평양을 고수하는 이유는 북한 안에서는 정보를 접할 수가 없고 북한 당국이 얘기하는 거를 북한 주민들이 그대로 믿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물 안에 있을 때는 우물 안에서 가장 좋은 위치를 찾아가게 되는 그런 원리인 것 같아요.
오늘에야 이런 말씀을 드리게 됐네요. 언니가 오셔가지고 늘 유튜브에서 얘기하고 싶었거든요.
아, 근데
평양이 그렇게 좋은가. 나는 평양에 살아봤지만 와서 보니까 정말 허무해요. 평양에서 살았던 그 시간이 너무 아깝고 차라리 지방에서 태어나서 10대 초반에라도 내가 한국에 왔다면, 네, 맞아요.
탈북했으면 늘 그저지.
그러면 공부 제대로 하고 지금 어디 취직해서 일하고 있지 않을까.
안정적으로 살지 않을까 그런 후회가 너무 드는 거지.
그러니까요. 네, 너무 후회가 돼요.
나도 27살에 들어왔는데 야, 내가 진짜 교도 가고 그 고생한 그게 막 눈앞에서 막 왔다 갔다 하고 좋아서 몇 년 동안 5년을 돈 벌고 나왔는데도 그 원한이 막 잊혀 안 지는 거야. 내가 고등학교 졸업하자마자 18살에 탈북했을 걸. 하지만 <laughs> 그때 탈북했으면 완벽한데 자유롭게 뭔가 배낭여행 다녔을 것 같고 남자친구도 내 또래를 만나가지고 뭐가 잘 됐을 것 같은데 생각하는데
맞아요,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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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번 영상을 계기로 좀 생각, 이런 게 좀 달라졌으면 좋겠어요. 지방에서 태어났다고 해서 평양에 못 가고 뭐 여행 뭘 떼야지만 올 수 있다며요. 그걸 들었을 때 되게 황당했거든요.
그걸 평양 사람들은 몰랐어요?
<laughs> 몰랐어요. 저 몰랐어요.
와, 아니 난 민희 씨가 이렇게 말할 줄을 몰랐어요.
아, 저 몰랐어요.
평양 출신들은 평양에 대한 프라이드가 있어요. 지방생들은 어차피 옷 입는 것도 좀 촌스럽고 이렇거든요. 평양 애들은 별건 아니지만 집 가보면 좀 가난하지만 옷을 입는 걸 센스 있게 입어. 근데 지방은 달라.
아.
흰 양말도 막 이만큼 올려 신고 처음에 그렇게 촌스럽게 갔다고 돈은 있는데 어떻게 꾸밀 줄을 모르니까 흰 양말 이만큼 올려 신고 다녔고요.
<laughs> 알 것 같아요. 알 것 같아요.
몽신 신고 완전 그 입학식 날 이렇게 서가지고 이러는데 촌에서 온 것들은 딱 얼굴 보면 티가 나는 거야.
뭔지 알 것 같아요.
그런 거를 놓고 봤을 때 난 민희 씨가 일단 평양하면 평양에 대한 프라이드는 평양 애들이 다 높아요. 근데 이렇게 얘기한다는 걸 보고 또 의아했어요. 조심스러웠거든요.
아니, 저는 그건 정말 잘못된 생각이라고 생각을 하는 게 태어난 지역을 갖고 프라이드를 느낀다는 게 좀 웃기잖아요.
나와서도 난 평양 출신이야 그런단 말이에요.
<laughs> 진짜 그것 자체가 좀 어이가 없어요.
<laughs>
솔직히 한국에 와서 지금 어떻게든 북한 사회를 변화시켜 보려고 방송도 하고 이렇게 유튜브도 하는데 평양 출신이요 이런 게 다 북한에서부터 가져온 건데 그걸 여기 와서까지 자랑스럽게 내민다는 거는 좀 아니라고 생각이 되고 <laughs> 와서 보니까 진짜 불쌍한 건 평양 사람들이고 개인적인 바람은 이 영상이 평양에까지 가서 제 친구들도 좀 봐서 정신을 차렸으면 좋겠어요.
평양에 있는 친구들이 민희 씨 방송을 훗날이라도 볼 수 있다. 몰타 아니면 외국에 나가서 일하는 사람들이 볼 수 있다라고 생각했을 때 민희 씨 남기고 싶은 한마디 같은 거.
내가 살고 있는 평양이 그렇게 행복한 곳은 아니구나. 평양이 다는 아니구나. 세상에 정말 좋은 곳들이 많구나. 우리가 이렇게 살면 안 되겠구나. 이런 생각들을 좀 했으면 좋겠어요.
난 딱 한마디 하고 싶은데 나 있잖아 얘들아, 남한에 오니까 한 달이 아니라 온 1년 동안 어디 가서 죽었는지 살았는지 찾는 데 없다. 난 돈이 많아가지고 집에 앉아가지고 먹고 살고 놀아도 어떤 조직에서도 찾지 않고 터치하지 않고 직장 안 다닌다고 어디다 갖다 놓는다고 하지도 않고 너무 살기가 좋아.
기회가 된다면 한 번쯤은 도전을 해볼 만한 가치 있는 게 탈북이 아닐까 생각해. 어차피 한 번밖에 사는 인생 거기서 그렇게 사느니 탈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
아무튼 오늘 이렇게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평양에 대한 이야기를 같이 이야기 나눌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 앞으로 제가 정말 평양에 있는 친구들과도 이렇게 유튜브를 또 찍을 수 있는 그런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다음에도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